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이 커피 머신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어쩌다 보니까 이 전동 공구에 좀 관심이 있어서 공구 리뷰를 좀 하고 있는데요. 전문적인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좀 재미로 하는 거기 때문에, 또 제가 필요에 의해서 구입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참고 정도로 하신다면은 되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서 전문적인 지식을 얻는다기보다는 아, 이분이 이런 제품을 쓰는구나 라고만 생각해 주시면은 좀 감사하겠습니다. 전 최근에 이제 그 워크프로라는 그 전동 공구를 좀 몇 개 구입을 했는데요. 지금 구입한 제품도 콤보 세트인데요. WORKPRO 요거는 키레스척 드릴을 하나 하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요 임팩 드릴입니다. 임팩 드릴 좀 무식하게 생겼죠? 예. 그래서 요게 가격이, 일단 가격이 요 두 개, 그러니까 요거 하나, 요 베어 툴 하나, 그 다음에 임팩 드릴 베어 툴 하나, 다음에 배터리. 자, 배터리 두 개. 두 개인데 이 배터리 보시면 여기 이렇게 배터리 양이 표시가 됩니다. 배터리도 나름 정말 정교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되게 돼 있고, 예, 배터리 두 개다. 다음에 요 충전기, 고속 충전기입니다. 일반 중국산 허접한 제품하고 좀 다릅니다. 마감 자체가. 이렇게 해서 얼마에 구입을 했냐면은 81,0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전에 이 제품을 구입할 때 10만원 넘게 준 것 같은데 조금 가격이 풀려서 저렴하게 구입을 했습니다. 이 제품의 스펙을 보면은 요거는 정확히 안 나와 있어서 잘 모르겠는데요. 요게 이제 1단, 2단 속도가 제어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토크는 18, 1단계부터 18단계까지 나오고 드릴 모드가 있습니다. 이 제품을 제가 왜 좋아하냐면은 보통 중국산 제품은 약간 마감이 뭔가 이렇게 어디 한 부분 2% 부족하다 그런 마음이 들어지는데 이 제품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제품은 딱 보면은 일반 메이저 제품, 디월트나 마키다 아니면 밀워키 그런 제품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아주 마감이 깨끗하고 깔끔하고, 저가형이라 보기보다는 진짜 이 가정에서 전문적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가정에서 쓰시기에 아주 좋은 제품이란 마음이 들어집니다. 자, 여기는 한번 소리를 들어볼까요?
자, 저속은 360 RPM이 나오는 것 같고요. 고속은 1300 RPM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커피 머신을 이렇게 분해하고 조립하고 작업할 때 요거를 많이 쓰고 있고요. 무게도 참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이걸 쓰고 있고요. 또 하나는 임팩 드릴입니다. 이 임팩 드릴은 120N per 메타고요. 이렇게 불도 들어오고 브러시리스 타입은 아니고요. 일반 옛날 구형 이런 그런 타입인 것 같습니다. 제가 명칭은 잘 모르겠는데요. 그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하고 요거 약간 무거운 느낌이 듭니다. 무거운 느낌이 드는데 뭐 이 가격에 뭐 그냥 구입해서 쓰기에는 아주 만족하게 쓰는 것 같습니다. 요거의 무게는 제가 보니까 보통 무게가 얼마냐면 요거 베어 툴로만 하면은 1.24kg라고 나와 있네요. 1.24kg, 1.24kg로 요 배터리가 0.43kg 해서 한 1.7kg 좀 넘는 것 같습니다. 요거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티타늄 코팅 드릴 비트가 5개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십자 비트, 일자 비트 해가지고 한 8개인가 10개 들어 있습니다. 그거는 뭐 우리가 뭐 전동드릴 구입할 때 항상 들어있는 제품이어서 들어있는 그 부품이어서 그렇게 뭐 중요하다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해외 직구라서 제가 EU 플러그로 돼 있어서 연결 220V 국산 규격에 맞게 또 소켓을 껴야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의 특징은 저는 WORKPRO 제품을 지금 몇 개 쓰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8만원대에 요 임팩 드릴하고 전동 드릴, 일반 이런 요 드릴을 구입한다는 거는 뭐 제가 볼 때는 좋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 국산도 이 두 개를 하려면은 제가 전에 디월트 제품을 콤보 세트를 하려면은 거의 30만원 정도 되거든요. 물론 그 제품은 뭐 이런 제품하고 비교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이게 누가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좀 그런 게 생기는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현장에서 이런 큰 힘을 필요하고 내구성이 좋게 사용한다 그러면 물론 비싼 제품을 써야 하겠죠. 하지만은 거기에는 좀 가격에 거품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런 제품도 충분하게 뭐 목공이나 간단한 작업이나 그런 거 할 때는 이건 쓰려도 충분히 작업이 가능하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게 두 번째 구입하는 건데 어디를 봐서도 자 이렇게 이런 WORKPRO 회사 이런 명칭이 각인이 돼 있어요. 이렇게요.
그냥 스티커가 아닙니다. 이런 거 하나하나 보면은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또 이렇게 배터리 상태, 이런 느낌을 보면은 아, 이게 그냥 대충 그냥 중국에서 그냥 아무나 막 만드는 제품이 아니고 어떤 이 워크프로라는 이름에 또 명예를 걸고 한다기, 그렇게 말하면 좀 그런, 하여튼간 뭐 그런 뭐 나름대로 이렇게 회사에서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요번에 요 두 개를 구입했는데 배터리가 하나가 불량이었습니다. 충전이 안 돼서 이야기를 했더니 배터리가 새거가 하나 다시 왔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차후에 뭐 AS 문제는 좀 문제가 되겠죠. 하지만은 뭐 쓰다가 망가지면은 또 하나 구입하면 되기 때문에 전동 드릴이 그렇게 고장이 나지 않습니다. 뭐 현장에서 막 좀 무식하게 쓰면은 고장이 날 수 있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가 아니라 뭐 좀 머신을 분해하거나 또 조립하거나 할 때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전동 드릴이 고장 날 이유가 없고, 가정에서 한 번씩 뭐가 부서졌거나 뭘 조이거나 풀거나 할 때, 액자를 거거나 할 때 쓰기 때문에 굳이 뭐 이런 임팩 드릴은 뭐 쓸 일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뭐 나사를 힘있게 박을 일도 없고. 그런데 그래도 이게 두 개가 세트이기 때문에 두 개 세트해서 가격이 81,000원이니까 저렴하게 또 사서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요거 이 워크프로에서 나온 제품들이 몇 개 있는데 요거는 두 번째 구입이고 제가 좀 얼마 써봤는데 많이 쓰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좀 써보니까 나름대로 이런 마감이나 그런 내구성이나 또 만든 이음새라든지 그런 디테일한 부분이 마치 웍스 제품 아시죠? 웍스 제품. 웍스 제품도 원래 저가에서 지금은 약간 인지도가 있는 제품으로 올라갔는데 웍스 제품처럼 그런 류의 제품 같기도 하고 메이저 제품과 아주 저가 제품의 중간 정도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제가 소개해 드리는데요. 어쨌든 구입하실 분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워크프로라고 검색하시면은 이 제품을 구입할 수가 있는데요. 똑같은 제품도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다른 제품이 오는 건 아니고요. 어떤 거는 뭐